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자전거 타러 해지스존에 도착을 했고요. 이번 라이딩 목표는 저번에 갑천누리길 2코스까지만 갔었었는데 오늘은 3코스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코스는 장태산 휴양림까지 가야 도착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부터 장태산까지 가는데 한 1시간 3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오늘도 이 친구와 같이 재밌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출발! 제가 최근에 한 2주 정도 해외에 갔다 오다가 오랜만에 자전거를 타게 됐는데 해외여행 하면서 얼마나 자전거 타고 싶었는지 몰라요. 빨리 한국으로 와서 자전거 타고 싶은 마음밖에 없었어요. 아, 너무 좋다. 오랜만에 내려막길. 우! 그래, 이거야. 역시 저는 드라이브보다 라이딩하는 게 더 즐겁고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좋다. 현재 날씨 14도. 추울 줄 알았는데 낮에는 아직 따뜻하더라고요. 확실히 11월 되니까 일교차가 진짜 심해진 것 같아요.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니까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아, 여기는 어김없이 초원길이네. 현재 여기는 도안동이고요. 가수원 다리까지 열심히 밟고 있습니다. 아, 좋다. 와, 저번보다 갈대가 더 많이 폈어요. 와, 엄청 예뻐졌네. 오. 아, 예쁘다.
대박. 생각보다 더 예쁘잖아. 오. 아, 갈대를 보니까 아주 정말 갈가을한 느낌이 나네요. 아, 여기 진짜 예쁘다. 자, 여기서 계속 쭉 왼쪽으로 갈 거고요. 이렇게 코너 볼 때는 맞은편에 자전거 오는지 한번 확인하고 쭉 내려갑니다. 조심하고, 아직은 턱이 있네요. 자, 여기서도 바로 내려가 줍니다. 아, 너무 좋아. 자, 여기도 없는지 확인해보고 없으면 쭉 가기. 그리고 오르막길. 아이고, 바닥에 은행들이 되게 많네요. 냄새 벨 수 있으니까 조심. 여기 오르막길을 올라가면 사랑의 오작교까지 도착. 여기서 이렇게 확 꺾어야 됩니다. 저번에도 저기가 길인 줄 알고 갈 뻔했잖아. 그리고 여기서 직진보다는 여기 왼쪽으로 가면 자전거 타기 편해요. 왜냐면 저기 오른쪽은 도로가 되게 울퉁불퉁하게 되어 있어서 여기 이쪽 길로 가다가 다시 길이 이렇게 합류가 됩니다. 와, 이쪽으로 쭉 갑시다.
이번에는 저번에 갔었던 길 말고 다른 길로 갈 겁니다. 자전거 타기 전에 지도를 정말 여러 번 많이 봤는데 이번에는 무사히 안전하게 잘 도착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왼쪽으로 절대 가지 않고, 저기에도 길 있구나. 이번에는 쭉 가서 저쪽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 내가 저번에 이렇게 갔었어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버려가지고 물다리를 건넜었지. 변속기의 힘을 빌려 오르막길 갈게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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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아, 힘들어. 저 정착길에서 잠깐 쉴게요. 아우, 힘들어. 살 것 같다. 벌써 이렇게 나뭇잎이 노란색으로 변했어요. 아, 진짜 예쁘다. 조금만 더 쉬다가 저기 이쪽 길로 이어서 갈게요. 여기서부터는 차도 같이 지나가가지고 되도록 구석에서 달리겠습니다. 아, 나뭇잎들이 없어져서 나무들이 다 앙상하네. 나도 저렇게 앙상해야 되는데 다시 살쪄서 고민이 많아요. 잠깐만, 고민할 게 뭐가 있어. 자전거 열심히 타면 되잖아. 아, 원래 평소보다 더 일찍 나왔어야 했는데 다른 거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늦게 나와서 오늘은 열심히 밟아보도록 할게요. 차 조심하고.
바람이 뒤로 밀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역시 한 번에 쉽게 간 적이 없어. 그래서 더 재밌죠. 이야, 저번보다는 물이 없네요. 그때가 물이 많았던 거였어. 와. 아, 좋다. 아, 너무 좋다 진짜. 물 위에 햇빛 보세요. 아, 진짜 예쁘다. 아, 아우, 속 시원해. 갑천 누리길. 어우, 굴다리까지 쭉 내려가고. 저번에 왼쪽으로 갔었는데 이번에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이쪽으로 오르막길. 여기서 이쪽으로 가라고? 와, 차 도로네요. 갈 수 있을까? 아, 무서운데. 가보자. 와, 오르막길 플러스 역풍. 와, 와, 심장 떨려. 여기서부터 초행길이어서 좀 더 긴장을 하면서 가고 있어요. 아, 내리막길인가? 드디어 좀 살 것 같다. 아무래도 평일에 낮이다 보니까 차가 많은 건 당연해서 일찍 와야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쓴맛을 보고 갑니다.
아, 좋다. 괜히 좋아했네요. 내려가니까 다시 오르막길이 있네. 아, 그래. 누가 이기나 해보자. 도로야, 내가 이긴다. 영차. 변속기 더 낮출게요. 아, 좀 살 것 같다. 아, 오르막길이 생각보다 높네요. 예전 같았으면 내려서 그냥 갔을 텐데 뭔가 오기가 생기니까 이렇게 계속 페달로 밟으면서 가고 싶어요. 갈 수 있어. 쫄지 마. 이제 오르막길 끝나갑니다. 좋았어. 아, 여기서부터는 인도로 가야겠다. 안 되겠다. 자, 그리고 제발 무사히 잘 갈 수 있기를. 와, 은행 냄새. 가을 냄새 장난 아니다잉. 4시인데 해가 지고 있어요. 계절이 바뀌니까 해가 금방 떨어지네. 파이팅!
위험해 얘들아. 어우씨, 목줄 없이 다니네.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되는데, 뭐야, 마지막 오르막길인가? 미치겠다 이거. <laughs> 아, 아까 오르막길은 별것도 아니네요. 여기가 진짜다. 와. 할 수 있잖아. 도착했나요? 와, 오르막길 위에 오르막길 있어. 이쪽으로 갈게요. 아, 잠깐 여기서 쉬어. 장태산 1.5km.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저기 위로 올라가야 돼요. 미치겠다. 와, 할 수 있을까? 포기하지 말자. 화이팅! 이번에 성공하면 이제 어떤 길이든 두렵지 않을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내 자신과의 싸움이다. 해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서 진짜 빨리 가야 돼요. 아, 여기가 저수지구나. 아, 산이랑 가까워지니까 공기가 진짜 차네요. 펜션이 되게 많다. 장태산 자연휴양림. 장태산 야영장까지 들어왔어요.
또 오르막길? 대박. 아, 오르막길 위에 또 오르막길이야. 안 되겠다. 아, 끌고 가야겠어. 아, 도저히 저기까지는 갈 수가 없어요. 체력이 이제 한계야. 드디어 장태산 야영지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가 맞나? 아, 다들 캠핑하러 오셨구나. 아, 그래도 안전하고 무사히 장태산까지 와서 너무 다행입니다. 뭔가 포토존은 없는 것 같아요. 내가 잘못 찾는 건가? 포토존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자, 어쨌든 갑천 누리길 3코스 장태산 휴양리까지 도착을 했고요. 주변에 보니까 다들 캠핑하시느라 엄청 바쁘시네요. 자전거 타는 내내 라이딩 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제 좋은 풍경들 보면서 잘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해가 완전히 떨어지기 전에 후다닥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라이딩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 아, 저기로 갔었어야 했나? 근데 저쪽으로 가면 완전 어두워질 것 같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라이딩을 할게요. 다음에 또 오면 되지 뭐. 오, 예쁘다.